안녕하세요. 세이투셰를 운영하고 있는 임재린입니다.
네, 저도 같이 운영하고 있는 이찬혁입니다.
계세요?
세이투셰 소속입니다.
네.
프랑스어로 설탕이라는 뜻인데 디자인의 어떤 근원 자체가 케이크를 조각조각 잘라낸 듯한 형태를 표현하고 싶었고, 일단 처음 자코모와 소파를 협업을 하게 되면서 디자인에 대한 회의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세이투셰라는 브랜드 자체가 좀 기존에 있는 소재라던가 형태를 좀 재해석하는 식으로 디자인을 많이 풀어내는 편이라서 현대 소파에 대한 가장 큰 특징이 뭔가를 생각해 봤을 때 대부분 좀 직선적인 요소에 박스 형태를 많이 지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과 좀 상반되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 이런 곡선이 메인 형태감을 이루는 소파가 나온 것 같습니다.
소파는 있었으면 좋겠는데 공간이 협소하다거나 의자만한 소파가 필요한데 사실 찾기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너무 자연스럽잖아요. 되게 다 같이 붙어 있어도 소파고 하나 떼어놔도 되게 완벽한 소파고 그렇다 보니까 저는 되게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모듈형이라는 어떤 아이덴티티를 담은 소파인 만큼 제 생각에는 진짜 원룸에 사는 분들도 한두 피스로 이 소파를 즐기실 수도 있지만 굉장히 큰 가정집에서도 충분히 피스를 자기 마음대로 조합을 했을 시에는 가족용 소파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서 누구나 즐기기 좋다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동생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할인해 줄 수는 있어요. <laughs>
네, 기술력이 가장 크고요. 그리고 또 어쨌든 자코모라는 회사 자체가 다루는 소재들 또한 너무 고급진 소재들이 많고 저희가 좀 구현하고 싶은 색감들을 정말 100% 다 구현을 해주셨어요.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저희는 좀 진짜 신나게 아이디어만 던지면 그거를 좀 현실로 만들어주는 역할은 자코모 측에서 굉장히 많이 도움 주셨던 것 같아요.
준비했어.
어제 한번 뱉어봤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삼행시 아 진짜.
네. 자.
자자.
코,
꼭 자자.
뭐.
뭐야 안 자고. 와.